수작, 수작. 느려졌다. 헛! <laughs> 알파카! 귀여워. 빠바다다다다. 올라가자. 여기. 여기다. 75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는 뭐지? 그거 스탯 다시 찍는 거 어딨어요? 근데 지금 내가 스탯 다시 찍어야 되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 스탯? 뭐지? 이 스탯. 이거. 탱 좋은데? 지금 있는 마을 중앙 12시 최면술사? 여기에요? 여기 나가야 돼요? 얘인가? 아닌데? 아, 중앙에서 12시. 최면술사 어딨어? 채널 다르다고요? 뭐 그런 게 있어요? 헐. 아니 뭐 채널이 달라 이거? 이건 뭔 소리야 이거? 얘인가? 와, 뭐 하래 안돼 이거. 아니 무슨 어느 채널에 있고 어느 채널에 없는 게 뭐 말이 돼 이게?
능력치 초기화. 일단 읽어보자. 40레벨까지는 무료입니다. 오케이. 탈것을 내리고. 됐다. 아까 뭐 찍으라 하셨죠? 덱스 20에 5 러지? 어딨지, 이게? 아. INT 10개만 찍어요. 이게 안 되는데요? 20 뜨는데요, 이거? 20 뜨잖아, 이거. 20 뜨는데? 이렇게 가자. 믿고. 어? 나 안 찍혀졌나? 찍혀졌는데? 체력이 줄었어. 1채널 사람 너무 많다. 4채널 가야지. 잡템이요? 예. 얘한테 팔던가?
얘 아닌데? <clears throat> 얘인가? 판매. 다 팔라고요? 목재라는 거 싹? 어서오세요. 뭐. <laughs> 야! 영원인데? 이거 팔라고요? 영원인데요? 아, 봐서 주는 것만? 풋사과. 뭐죠? 풋내기 포롱. 아, 이거 팔아도 돼요, 이거? 이거 팔아도 돼요? 이거. 아, 필요 없어요. 오케이. 사과 다 팔어. 액체 다 팔어. 다 팔어. 이거 뭐야? 어? 어? 프로링 카드가 뭐야? 아, 몰라. 일단 팔았어. 돈 되는 거 다 팔아, 일단. 돈 안 말고 돈 되는 거. 세계에서 이거, 아, 카드 팔지 마요. 카드 파는 거 아니라고. 오케이, 오케이. 뺐죠? 그리고 세계수 있으면 팔면 안 되죠? 세계수 있으면 팔면 안 되죠, 이건. 그리고 단검, 파리의 날개. 이거 팔아도 돼요? 졸라 비싼데? 이거 뭐지? 이게 비싸지? 아, 그건 놔둬요. 비싸서. No! 아, 파리 팔아요? 아, 나도요! 이러시길래. 둔기, 후나콘, 나이프, 버릇 뒤침, 검, 조합용 키트 이건 팔면 안 되죠. 팔면 안 될 것 같은데? 크리투라 학원 모자. 아, 필요 없어. 아, 나 끼자. 둔기 팔아도 되나? 전투복사 구린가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이분이 알려주고 계세요. 됐다. 모자 놔뒀고. 다 팔았어. 이분이 알려주세요. <laughs> 그 다음. 카프라 말고 페이온으로 넘어갔어. 오케이.
아, 이거 아닌데? 얘인가? 이거 아니고. 와, 열나 비싼데? 125원인데? 뭐 있어요? 어, 여기 어디야? 페이온? 처음 와보는데? No. 한시 쪽으로 나가요. 파티 잘 안 껴줘. 아니, 뭐 힐러를 파티를 안 껴줘, 이거. <laughs> 아니, 이상한 게임 보소? 아니, 무슨 힐러를 파티를 안 껴줘. 호문쿨루스. 어? 50렙 이상이라고요? 여기 사냥하라고요? 뭐야, 여기? 여기 들어가야 돼요? 여기? <laughs> 빨간색인데 잡아야 돼요? 졸라 세 보이는데, 이거? 나 어차피 파티 안 해준다며. 야, 가서 맞짱 떠. 나 서버 1서버인가, 이거? 어, 저 사람 졸라 약한데? 데미지 1 뜨는데? 일로 와봐. 아, 이 사람 잡고 있다. 사람 너무 많은데? 호포링. 일로 오라고. 왜 안 때려지냐, 이거? 아, 남 잡고 있구나. 장비? 아, 못 껴. 아, 근데 사람 너무 많은데, 이거? 아, 뭐야, 이거. 사람 너무 많은데? 이게 잡을나? 나 죽겠는데?
파티요? 파티 어떻게 구해요? P 누르면 되나? Alt P? 뭐야? 파티 어떻게 구해요? 저리 가라고. 죽어. 오, 나 죽는다! 나 죽어! 야, 너 덱스 좀 찍고 와라. 누구냐, 너? 로다바시 어디에요? 아, 일단 파티 어떻게 구해요, 여기서? 이거구나. 컨트롤 Z. <laughs> 뭐요? 랩 자르라고요? 호넷이 뭐야? 아, 열나 맞았어. <laughs> 아파. Yes, 당근. 월드 맵 찍어보세요. 내가 여기 있구나. 예, 예. 프론트 에어필드? 여기요? 여기? 여기인가? 어디에요?
<laughs> 아봉? 예, 여기 보여요. 예, 맞아. 여기, 예, 여기. 예, 여기 보여요. 그거, 한 칸 왼쪽. 여기? 무브? 뭐야, 뭐 썼어? 됐어. 호넷. 하하! 파! 십자 <laughs> 캣은 뭐예요? 띠디디디디. 십자 퀘스트? 어디 있는 거지? 그가! 그가! 말벌 맞는 소리도 보소. 상큼한 거. 어이, 건너가지네? 설마 못 건너가니? 됐다. 아, 십자 퀘스트가 이런 말이구나. 그가! 이 사람 뭐예요? 템 졸라 센데? 왜 이렇게 많이 때리지, 이거? 바퀴벌레 아니야? 도둑벌레가 아니라? 나 죽겠는데? 아, 이게 피가 왜 이렇게, 던져 왜 이렇게 세요, 이거? 너무 센데? 아, 게임 원래 이렇게 어렵나? 죽어, 이씨. 아, 게임 왜 이렇게 어렵지? 아, 뭐, 데미지 39가 달어. 이런, 이씨. 죽어. 게임 왜 이렇게 어려워. 맞으라고.
장비 안 입었다고요? 나 입었는데, 장비? 입었는데요? 아, 사서. 아, 또 사서 뭐 입어야 돼요? 아, 너무 빡세. 죽어. 주화요? 아. 질도 주화 있다. 이거 뭐예요? 됐다. 아, 그래요? 아, 처음 하는 사람 너무 어렵겠다, 이거. 나처럼 뭐, 이게 가이드가 있으니까 난 괜찮은데. 처음 하는 사람 겁나 어렵겠는데? <laughs> 나만 어려운 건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빰빰빰빰 빠밤 짜잔. 아, no. 공략집 같은 걸 읽어봐야 되나? 아, 내일 방송하기 전에 공략집 같은 거 읽어봐야 할 것 같아요. 재밌다. 어디지? 여긴가? 초보 장비 셋이야. 누구요? 이건 이 사람인가? 아닌데? 어디다. 아닌데? 초보 장비 교환이라고 했을 텐데 주화 교화 담당 이건 것 같은데? 복서결. 초보 이거 봐요? 아니, 고놈 말고 요놈 아니에요? <laughs> 존나 답답하시겠다 진짜.
아, 내가 봐도 답답할 것 같아. 얘가 사람인가? 이거 버려도 되죠, 이제? 이거 버려도 되죠? 이거. 코튼 세트. 버려. 이제 좀 개겨질 거예요. 피가 왜 이렇게 없어? 초보자용 포션. 됐다. 소모품. 꿀? 상자처럼 생긴 거. 이건가? 이거요? 아, 이거구나. 비밀품. 장비 뭐 착용하셨나요? 아, 이분이 알려주신 거. 뭐 초보자요? 초보자요. 어? 야, 스틸해. 아, 늦었다. 야, 뺏어. <laughs> 야, 뺏으라고. 아, 까비. 제니도 살 수 있나요? 제니가 뭐야? 제니안가? <laughs> 제니가 뭐예요? 돈인가? 저는 왜 초보자 장비 안 주죠? 그 한시 쪽 가면 있다는데? 한시 쪽 가면 있어요. 주화 2개 있어야 돼요. 나 주화 2개 어디서 났지? 아, 퀘스트 깨니까 주던데요? 네, 퀘스트 깨니까. 거기서 받은 기억이 나요. 내가 좀 강하지. 로커가 뭐예요? 로커는 어딨어? 로커? 선한 필드? 필드 이름 뭐야? 봐봐, 이 게임 어렵다니까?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진짜 좀 어려워. 이게. 아, 봐봐. 저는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 있잖아요. 이렇게 미리 하시는 분이. 아, 그래서 난 좀 쉬운 거지. 존나 어려워, 이거.
아, 얘 로커구나. 키드, 키드. 진짜. 업글! 팟! 찹! 아, 열났어, 진짜, 뭐. 좀 타고 다니자. 있다. 저기 끝에 있는데, 십자케스가? 아, 일단 이거 깨고. 이거 깨고, 아까 그 꼬마한테 받치고. 포션. 떠드는 로커 뭐예요? 아, 맞짝 떠. 그거 좀 세다? 덤벼라, 진짜. 나의 힘을 느껴주게, 뭐야. 나 너 질것 같냐? 일단, 나 업글이다. 덤벼. 헛! 야, 누가 이거 싫어하고 있냐? 아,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어? 아, 죽은 거야? 피 많던데? 어디 갔어? 선물 상자다. 여스. <laughs> 죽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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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대체 존나 세. 아, 도망간 거예요? 아, 왜 도망가? 아, 불황자 산타. 산타가 뭐예요? 무기점 근처에? 불황자 산타 뭐야? 몰라, 그런 거. 헛! 헛! 아, 헛! 내 거. 어, 일로 와. 헛! 이거 뭐 메뚜기야, 이건 뭐야, 이거. 아까 받은 버프 다시 받아요. 소비창에. 헛! 잠깐만요. 지팡이. 이거다. 이그실라 지팡이였나? 예. 이거 맞아요?
잠깐만, 너 일로 와봐. 나 세계수 예술 좀 줘. 뭐야? 짱세이션 주지. 일로와. 허! 졸라 왔어. 여스. 여기 시청자 짱이다. 죽어! 하루 한 번이요? 어서오세요. 하루 한 번이라고요? 무슨?